안녕? 이거?
어? 어? 잘 잤어? 어. 응. 잘 잤죠? 응? 이수민, 잘 잤어? 귀여워.
이모 안 좋아?
이모?
응.
이모, 이따가 와.
아.
수민이 유치원 갔다 오면 와. 알겠다?
응.
<laughs> 이모 어디 갔지?
이.
응?
이.
일 갔어? <laughs> 회사 갔어. 왜 아가 하는?
알아.
응. 아가 쪽쪽이.
이거 뭐야?
그 뉴스. 밤에 비가 많이 왔는지 안 왔는지 보는 거야. 비 많이 왔나? 비 많이 왔나? 수민아 어때? 지금 비 많이 와, 안 와?
비 안 입어.
비 많이 와?
응.
아닌데? 지금 비 안 오는데? <laughs> 뿌옇지?
응?
뿌옇지? 안개 껴서 그래, 안개. 안개.
응.
응. 왜? 그게 뭔데? 구름이 많아? 선우야. 이선우.
수민 네.
이거 먹을 거야?
아까 야.
뭐라고?
엄마 앉아.
엄마 앉으라고?
응.
엄마 아가 안아야 될 것 같은데? 수민이 먹는 거 지켜보고 있을게요.
네.
맛있게 먹어요. 아, 여기다 앉아.
아니야, 이제.
고마워요, 형아.
안 돼요. 안 돼요.
안 돼요? 수민아, 아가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.
아니야.
아니야? 어, 뭐 고마워. 아가 그 두 개만 주자.
안 돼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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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민아. 다시 해보자. 엄마가 미안해. 아가 대신에 미안해. 아가가 미안하대.
응. 한 개. 하나.
어?
응.
어, 창문이 두 개네? 창문.
안 돼요. 이거 있잖아. 이거 있잖아.
선우야, 그거 있대. 형아가 그거 하래. 그치, 수민아? 근데 아가가 형아 거가 더 멋있나 봐. 수민이가 너무 멋있게 만들어가지고, 그치?
응. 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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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눌렀어요.
아지, 아지, 아니. 아지, 아지, 아니.
옷장 만들어주세요.
어머니, 어머니.
응.
어머니, 어머니.
<laughs> 선생님이 해주셨어?
응.
무냐무냐무냐미.
응.
Prepare the hanger set. 그게 행거였습니다. Hanger. 여기 activity ball 우리 이거 따라하자.
응?
그치?
안 돼요. 안 돼요!
노란색 티셔츠요.
이거요.
헉, 맞아요. 그거 첫 번째 걸어주세요.
아니에요. 네. 안 돼요!
에이, 수민아. 아니야. 그렇게 하지 말고.
안 돼요!
에이, 수민아. 수민아, 앞으로 와서 서. 거기 거들면 위험해요. 문 열린다. 앞에 봐.
아빠 아직 갔어.
아빠 회사 갔어.
아.
응. 갈게요. 출발. Let's go. 유치원 let's go. Let's go.
Let's go.
졸려?
응.
한숨 자.
안녕하세요. 예.
감사합니다.
응? 왜? 뭐라고? 네? 아니야? 아니야? 너도 놀고 싶어 저기 가서? 아니야? 엄마랑 노는 게 더... 아, 오케이. 뭐라고 하는 거야? 같이 가서 놀래 너도? 선우도 같이 가서 놀래요? 아, 끄끄?
안 돼. 네.
자세 뭐야? 이산호. <laughs> 아, 깨깨? 형아 데리러 가자. 형아 데리러 가요. 수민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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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수민.
이수민. 수민아, 마트 왔어. 마트 왔네? <laughs> 예.
네.
<laughs> 앉았어?
네.
수민이 앉았어?
응.
아.
응.
그냥 눈 감고 있었던 거야?
응.
아. 잔 줄 알았네.
응?
잔 줄 알았어. <laughs> 이선우! 이선우!
아유, 아주. 아유, 아주.
이선우!
아유, 아주. 아, 아주, 아주.
어? 뭐라고?
네.
선우야, 마트 다 왔어.
네. 아니요, 네. 아주. 네. 아, 아니. 아니.
어?
Wait, wait. <laughs> 엄마, 분 아니야.
폰 아니야?
응.
알겠어. 그러면은 수민이 여기 가서 여기다가 안녕. 다음에 또 만나 해줘. 안녕.
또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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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만나.
또 안녕.
응. 바이.
바이.